일단 우리 음식의 양을 아무래도 줄여야겠죠.
네.
근데 음식의 양을 줄이게 되면 어떻게? 우리 몸에서 물의 양도 줄어들거든요.
아, 그렇군요.
어.
하기 때문에 이제 보통의 다이어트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억제를 많이 하고 또 음식을 또 줄이다 보니까 우리 몸은 이제 대부분 다 물로 돼 있는데 그 물을 갖다 그만큼 보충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음.
음.
그래서 그걸 안 채워주면은 결국 우리가 더 우리 다이어트가 더 힘들다, 실패하게 되는 그 원인이 되는 거죠.
네. 음.
차 음료가 대부분 이제 제로 칼로리에서 대부분 다 날씬한 여배우들 앞세워 광고도 많이 하잖아요.
네. 장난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너무 이쁘고 날씬한 배우들이 막 V라인을 강조하며
음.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그런 음료를 많이 먹어서 나도 다이어트 효과가 있겠다라고 하는데 실은 그런 음료들 같은 경우는 합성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요.
네. 아니에요?
식품
아.
어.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몸에 좋지 않다.
네.
그래서 제로 칼로리 음료가 오히려 비만을 조장할 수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네. <gasps>
예.
아.
우리
네.
음.
성경님님은 혹시 커피 좋아하시죠?
되게 좋아해요.
네. 지난 방송 때 왜 "맥시멈 5 봉씩 털어 넣으셨다."
예. 예. <laughs>
이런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laughs>
근데 커피가 여자 몸을 망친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예?
정말요?
그럼요.
말도 안 돼요.
<laughs> 일부 이제 커피의 성분 중에서는 이제 뭐 좋은 성분을 강조해서 얘기는 하는데 보통 이제 그걸 너무 자주 먹잖아요.
음.
네.
네.
여성분들 보면 커피를 달고 살고요. 길거리 가다 보면 다들 뭐
네.
하루 서너 잔은 마시죠,
어떤 이거를 하나 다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네.
요새.
그리고 이제 커피를 이제 보통 마시는 이유에 대해서도 보면은 향과 분위기 때문에 마시고
음.
음.
이제 또 아주 좋은 분위기 카페 같은데 유럽에서 온 듯한 그런 느낌도 이제 있다 보니까 또 더더욱이나 광고에 나오는 그 멋진 배우들이 또 나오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음.
요새 또 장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여심을 흔드는 훈남 연예인들.
음.
그러니까 대다수가 이제 여자들한테 이 감성의 미디어로서 자꾸 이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커피가 하나의 기호품이 돼버린 거예요.
<laughs> 네.
맞아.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제 여성분들한테 커피를 왜 마셔요?라고 이제 물으면요, 그냥 대답은 여러 가지가 나와요.
예. 음. 예.
그냥요.
네.
그다음에 이제 향도 좋고 분위기가 좋아서.
음. 기분 전환?
그다음 업무 시작하면서 커피 한 잔,
그쵸.
네.
그렇죠?
예.
그다음에 생각할 일이 있을 때,
네.
음.
또 이제 뭐 가슴 답답하거나 잠깐 쉴 때, 뭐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또 사람들 만나면 또 만만하게 또 커피숍에서 만나잖아요.
음. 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커피가 거의 생활의 하나의 기호식품이 됐고 뭐 아예 못 되는 그런 어떤 상황까지 돼버린 거예요.
이제는 습관이 됐죠, 요새는. 음.
예.
네, 맞아요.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여튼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커피의 어떤 성분이나 이런 부분이 또 어떤 뭐 좋은 성분들도 있지만 이제 그로 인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물을 안 먹게 돼요.
네. 음.
맞아, 맞아.
어, 왜요?
덜 먹게 되죠.
어, 그런가요?
커피를 물로 착각을 대신 하거든요.
예.
어, 그쵸.
커피가 물이라고 생각하니까.
왜냐면 물의 한
그렇죠.
어.
예.
종류잖아요.
예.
음료니까. 아니었나요?
그게 바로 이제 만성 탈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
아.
커피가 여자 몸을 더 이제 우리 몸에 물을 빼앗아가는 만성
음.
아.
탈수 상태로 만든 주범이라고 또 얘기를 할 수 있어요.